용, 천. 하늘로 힘껏 날아오르는 용의 기운을 담았습니다. 박경호의 용천 침향단. 고서로 전해진 선조들의 지혜와 경험. 그 근본적인 전통 원리에 충실하여 탄생했습니다. 예로부터 황실에 진상됐던 귀한 재료, 침향. 침향으로 깊이 있는 고귀함을 선사. 진귀한 정품 침향을 통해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그 진가. 전통 원리를 보강하는 9가지의 원료를 배합. 한국인의 체질에 맞게 오삼을 재해석하고 사향초로 사향의 향을 재현. 여기에 박경호 한의사의 노하우를 배합해 완성한 현대인의 건강 비법. 누구나 원하지만 아무나 얻을 수는 없습니다. 왕실의 기품이 고스란히 깃든 박경호의 용천 침향단.